안녕하십니까. 목방티비의 기능장 유광복입니다. 예, 오늘은 클램프 rack에 대해서 제가 제작한 clamp rack을 설명을 드리면서 쓰는 용도에 대해서 하나하나 같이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뒷면을 먼저 보시면은 어, 뒷면은 이 뒷면에 예, 트레이 형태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 이제 다른 루터라든가 기타 장비들을 얹어 놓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힌지 형태가 되어 있는데 요 뒷면에 힌지가 안 보이죠? 예, 요건 이제 invisible hinge로 해서 숨은 경첩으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동을 할 때라든가 움직임을 줄이기 위해서 여기에도 예, 아교도시를 채워서 고정을 시키도록, 양면 고정을 시키도록 했고요. 그리고 평상시에 어디 이동을 하거나 대회 나갈 때는 접어 가지고 다리를, 다리를 밑에도 분해해서 풀어서 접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바닥을 먼저 깔아 놓고 여기에 이제 뭐 루터라든가 trimmer를 먼저 얹어 놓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트리머라든가 주로 자주 쓰는 공구들을 뭐 루터기라든가 또 뭐 샌딩기, 샌딩기, 또 뭐 에어 샌딩기, 예, 이런 에어 샌딩기를 놓을 수도 있고요. 자, 뒷면은 뭐 이런 자주 쓰는 공구들을 놓도록 하고요. 그리고 바퀴도 예, 락을 걸어서 움직이지 않도록 바퀴 부분도 예, 잠금 장치를 해주면은 뭐 옆으로 이동을 하거나 앞뒤 네 개가 다 잠그게 되어 있으니까 잠금 장치를 사용하면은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또 바로 그냥 발로 풀어주고, 자, 이번에 이제 전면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은 현재 클램프를 뭐 베세이 클램프, 뭐 어윈 퀵 클램프, 그리고 포니 사분의 삼짜리 파이프 클램프도 있는데, 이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까지는 거의 파이프 클램프로 걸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뭐 삼십육 인치짜리 또는 뭐 이십사 인치, 십팔 인치, 또 뭐 십육 인치, 십이 인치 이런 규격별로 클램프들이 예, 다양한 클램프를 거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간격에 맞춰서 지금은 이제 천이백짜리 좀 대형 클램프라서 지금 위에다 걸어 놓기도 했는데, 쓸 때는 자유롭게 편하게 쓰고, 그리고 나서 작업 마치고 나면은 쭉 거치를 하고, 그리고 짧은 것들은 이렇게 구백짜리라든가 이런 거는 바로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서 거치도 하고, 자, 이렇게도 거치 가능하고요. 네, 구백짜리는 한번 걸어 보도록 하죠. 자, 이런 방법으로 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걸 또 제작하게 된 계기는 지난번에 뭐 전국 대회를 나가면서 이런 공구 같은 거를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작업 속도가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런 뭐 대형 클램프도 있지만 이런 종류들은 뭐 자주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주 쓰는 거 아닌, 아닌 것들은 이제 별도로 또 벽에다가 또 자리 공간 별로 안 차지 않는 이제 구석 부분에 따로 벽에다가 거치대를 만들어서 또 걸어 놓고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런 이제 대형 클램프들은 주로 뭐, 뭐 침대 제작이나 좀 이제 대형 작품들을 할 때 그때 특별할 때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자주 쓰는 도구들을 주로 이제 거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퀵 클램프 중에 뭐 천이백에서부터 구백, 육백, 사백오십, 그리고 삼백, 삼백짜리도 있고요. 삼백짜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간에 걸어놓고 쓰기도 하고요. 또 백오십짜리, 이건 육 인치짜리입니다. 이렇게 거치를 해서 쓰기도 하고, 나머지 빈 공간들은 여유 닿는 대로 자, 이렇게 걸어놓고 이런 방법으로 쓰기도 합니다. 자, 클램프 거치대 중에 주로 이제 파이프 클램프는 요건 현재 한 일 미터 정도 되는데, 요건 이제 포니 사분의 삼짜리 파이프 클램프입니다. 이 모델은 주로 좀 강력한 어떤 집성이라든가 그런 용도로 쓰는 거고요. 여기서도 이제 가장 뭐 이런 저 parallel 클램프도 있지만, 저 뒤에 있는 베세이 뭐 parallel 클램프도 있지만, 주로 다용도로 집성용으로 쓰기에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파이프 클램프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보다 더 긴 뭐 지금 이제 현재 흑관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일 미터, 이 미터 중간에 이제 소켓을 끼우면은 더 연장시켜서 긴 작품을 할 때는 그때는 나사 방식이어서 소켓을 끼워서 연장해서 쓰기도 하고, 그렇게 유용하게 이제 쓰는 그런 파이프 클램프가 되겠고요. 뭐 이 외에도 클램프 종류가 다양합니다. 이거 말고도 뭐 조임쇠도 있고 퀵 클램프, 레버 클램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로 사용되는 것들은 이런 모델이 된다고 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또 추가적으로 클램프를 몇 개 들고 왔는데요. 이런 이제 레버 클램프가 있고 레버 타입 클램프가 뭐 업체별로 또 쓰임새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의 이런 모델이 있는가 하면은 또 저가형으로 F 클램프라고 있습니다. 자, 글자 보기에 F 형태로 되어 있죠. 예, 이런 모델은 F 클램프라고 하는데, 예, 저렴하면서도 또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건데, 단지 이제 사용상의 그런 이제 편의성 때문에 이런 레버 클램프를 쓰기도 합니다. 자, F 클램프 있고요. 또 이백오십 밀리미터 여기 레버가 달렸다 해서 이런 레버 클램프 종류가 있고요. 기능은 똑같지만 길이가 다르고 또 브랜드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약간은 모양새는 비슷하지만 그래도 쓰임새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로 작업 중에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클램프 종류에 대해서 다양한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이거 외에도 또 있습니다. 소형, 더 작은 것도 있고 백이십 밀리미터짜리도 있고, 뭐 이런 이제 디테일한 작업을 할 때는 작은 조임쇠를 물어서 그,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작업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주 전통 방식으로 쓰는 그런 이제 철제로 된 조임쇠, 예, 그런 것들도 있고, 예. 오늘은 주로 이제 제가 제작한 이런 클램프 rack에 있어서 작업하면서 거치도 편하고, 그리고 눈에 훤히 보이니까 적정 길이 그때그때 꺼내다가 작업할 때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바퀴가 달려서 어디든지 또 내 작업실에서 작품 작업하는 공간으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 예, 그런 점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요걸로 클램프 rack에 대한 과정은 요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